네, 아이들의 비만 문제 이제는 쉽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그런 만큼 이 소아청소년들의 경우 각 분야별 전문가 집단의 자문위원회를 구성해서 표준화된 비만 관련 교육을 시행함은 물론이고요. 또 연령별, 이 대상자별 비만 관리가 잘 이루어져야 한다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비만 퇴치 방안을 내놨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런 비만 관리와 교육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선 무엇보다 부모의 역할을 최우선 과제로 꼽고 있습니다. 오늘 육아멘토 3인 문답에서 전해드립니다.
최근 5년 동안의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소아청소년 10명 중 1명이 비만입니다. 그리고 비만 소아청소년 대부분이 비만임을 인지하곤 있지만 3명 중 1명은 체중 조절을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과연 이대로 괜찮을까요? 흔히 아이들 살은 키로 간다는 말을 하는데요. 소아청소년 비만을 크게 염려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거는 좀 통통한 거하고 뚱뚱한 거의 좀 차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통통한 정도에서 나중에 성장기에 그 체지방들을 활용, 에너지화 해가지고 성장 에너지로 바꿔서 키가 크는 경우는 그거는 정상적인 경우이고, 진짜 고도 비만이라든지 진짜 뚱뚱한 상태일 때는 대부분 체지방을 대사시키는데 성장 호르몬이 또 일을 되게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성장 호르몬을 키 키우는 데만 온전히 쓴 아이들보다는 훨씬 더 이렇게 불리한 상황들에 빠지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소아청소년 비만은 심혈관계 이상 등 다양한 합병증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성인기 비만으로 이행돼 주요 만성질환이나 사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지난 13년 동안 우리나라의 비만 소아청소년 수가 크게 늘어난 건 아닙니다. 유병률 또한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죠. 하지만 세계보건기구는 2020년 우리나라의 비만 소아청소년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아이들 10명 중 서너 명이 비만일 것이란 전망을 내놨습니다. 아이들의 체중 조절을 돕기 위해서는 첫째 식이요법과 둘째 운동요법, 그리고 행동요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아청소년 비만 치료와 예방에는 부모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요.
아이를 먼저 보기 전에 그 과정을 한번 돌아보고 아이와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너 운동해. 이건 아니라 같이 하고 동기부여를 시킬 수 있는, 음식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아이한테 같이 먹는 것도 참여할 수 있는, 조리 과정을 같이 하고 장을 같이 보고, 이러다 보면 아이가 아무래도 하나라도 더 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선 시작을 좋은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나쁜 거 뺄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 순서가 될 거예요. 계기와 동기를 만들어주는 것은 결국은 부모의 숙제입니다.